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블루 유튜브의 블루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어 제가 어, 저번 시간에 인도랩터하고 이제 영화를 같이 보러 간다고 했었는데 아, 드디어 오늘 제가 영화를 보고 왔습니다. 자, 그래서 어, 오늘은 제가 소감을 말씀드리고 이제 영화 보고 오면서 가져온 제품들을 제가 그 리뷰를 할 건데요. 자, 제가 인도랩터하고 가가지고 이제 같이 앉아서 봤습니다. 엄청 이제 여러분들이 영화 보면 이제 말씀하시는 그 질문들이 이제 다 재미있었나요? 그건데, 어, 네, 맞습니다. 재밌었어요. 근데 약간 스토리 내용이 어, 약간 어, 뭐라고 해야 되지? 그 예고편하고 다 똑같다고 해야 되나? 뭐, 몇, 몇몇 가지 안 나오는 공연들도 있었지만 어, 그래도 재미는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제가 그냥 영화만 보고 온 소감을 말하기는 좀 그러니까 제가 또 몇 가지 제품을 사갖고 왔는데, 자, 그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이 포스터인데요. 이 포스터는 어, 쥬라기월드 예고편 그런 그 뭐라고 해야 되나, 그 <clears throat> 조금 네, 예고를 해주는 그런 건데, 여기 보시면 쥬라기월드 폴른킹덤 포스터라고 써 있는데요. 네, 안에는 여러가지 그 멋진 그림들하고 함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인도랩터하고 티렉스하고 이제 블루가 나온다고 하네요. 제가 또 하나가 찢어질까봐 하나 더 샀어요. 자, 포스터도 리뷰를 했고요. 다음으로는 이제 콜라캔입니다. 이 콜라캔은요, 이제 이렇게 생긴 콜라 캔입니다. 이 콜라캔은요, 여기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 블루하고 이제 화산 폭발이 나는 장면, 쥬라기월드 폴른킹덤 마크, 그리고 프테라노돈, 티라노사우루스, 트리케라톱스가 여기 그림으로 그려져 있는데요. 이 위에는 또 피규어가 하나 붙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떼서 갖고 놀 수 있고요. 이 피규어는요, 콜라캔 위에 어, 이제 놓고 있어가지고 이제 그 뚜껑, 뚜껑에다가 이제 붙여서 연속용으로 달릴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자, 그리고요, 이거는 프테라노돈이 이제 나는 장면 그런 거를 묘사하게 표현을 했어요. 이것도 여기다 이어서 자, 보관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생선, 이제 하나 더 샀는데 피규어가 하나 더 샀습니다. 스테고사우루스입니다. 이제 제가 블루하고 티라노사우루스 렉스도 사려고 했었는데 다 품절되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두 개 남은 이것들을 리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그림이 다 똑같고요. 똑같은 그림에 똑같은 이제 같은 피규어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는데요. 여기까지 재미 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요. 좋아요와 알람 버튼 잊지 마시고 예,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자, 여러분, 유월 전세계 최초 개봉하는 쥬라기월드 폴른킹덤 영화를 여러분들도 보셨으면 합니다. 이제 강추하고요. 여러분들 쥬라기월드 폴른킹덤 엄청 재밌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봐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영화 재밌게 보고 왔습니다. 여러분 안녕.